안녕하세요. 굿즈로 만드는 왼손입니다. 오늘은 오징어 게임의 프론트맨 가면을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 만들기 방법도 지난번 작품과 많이 비슷합니다. 지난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벌써 느낌이 오죠? 이번도 서포트를 제거하고 표면 정리를 하고 채색만 하면 끝이 납니다. 하지만 프론트맨 가면의 특징은 여러 개의 각과 면이 있습니다. 곡면만 있던 핑크 소저와는 다르게 면 마감에 신경을 더욱 써야 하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퍼티 작업도 추가를 해주었고 귀찮지만 고온사포로 다시 갈아주었습니다. 사포질을 다 하였다면 이제 검은색 유광 스프레이를 뿌려줍니다. 각이 진 곳이 많아서 어느 부분은 흘러내려갈 수 있고 어느 부분은 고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멀리서 여러 번을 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아크릴 물감으로 웨더링을 더해주겠습니다. 이 단계에선 저는 입자가 매우 고운 화장용 스펀지를 사용해 주었습니다. 미술용 스펀지를 사용하면 괜히 이상한 프리미엄이 붙어서 비싸집니다. 웨더링이 끝이 났다면 눈깔 부분을 만들어주세요. 눈 근처인 만큼 무독성 본드로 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고무밴드를 준비해줍니다. 이 밴드를 좌우로 연결을 해주고 머리에 고정을 시킬 수 있도록 띠를 이어주면 초간단 오징어게임 프론트맨 마스크 만들기 완성입니다.
It hurts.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만들기도 기대해주세요.